예후가 뭇 백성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아합은 바알을 조금 섬겼으나 예후는 많이 섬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큰 제사를 바알에게 드리고자 하노니 바알의 모든 선지자와 모든 섬기는 자와 모든 제사장들을 한 사람도 빠뜨리지 말고 불러 내게로 나오게 하라. 모든 오지 아니하는 자는 살려두지 아니하리라 하니 이는 예후가 바알 섬기는 자를 멸하려 하여 계책을 씀이라. 예후가 바알을 위하는 대회를 거룩히 열라 하매 드디어 공포되었더라. 예후가 온 이스라엘에 사람을 두루 보냈더니 바알을 섬기는 모든 사람이 하나도 빠진 자가 없이 다 이르렀고 무리가 바알의 신당에 들어가매 바알의 신당 이쪽부터 저쪽까지 가득하였더라. 예후가 예복 맡은 자에게 이르되 예복을 내다가 바알을 섬기는 모든 자에게 주라 하매 그들에게로 예복을 가져온지라. 예후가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과 더불어 바알의 신당에 들어가서 바알을 섬기는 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살펴보아 바알을 섬기는 자들만 여기 있게 하고 여호와의 종은 하나도 여기 너희 중에 있지 못하게 하라 하고 무리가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려고 들어간 때에 예후가 팔십 명을 밖에 두며 이르되 내가 너희 손에 넘겨주는 사람을 한 사람이라도 도망하게 하는 자는 자기의 생명으로 그 사람의 생명을 대신하리라 하니라. 번제 드리기를 다하매 예후가 호위병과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들어가서 한 사람도 나가지 못하게 하고 죽이라 하매 호위병과 지휘관들이 칼로 그들을 죽여 밖에 던지고 바알의 신당 있는 성으로 가서 바알의 신당에서 목상들을 가져다가 불사르고 바알의 목상을 헐며 바알의 신당을 헐어서 변소를 만들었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예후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중에서 바알을 멸하였으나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 곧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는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연암 박지원이 쓴 열하일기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도둑놈 셋이 부잣집 무덤을 도굴해서 수많은 황금을 훔쳤습니다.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축배를 들기 위해 세 놈 중 한 놈이 술을 사러 갔습니다. 그런데 술을 사러 간 놈이 술에다가 독약을 탔습니다. 두 놈을 죽이고 혼자 황금을 다 차지할 속셈이었습니다. 그런데 도착하자마자 기다리던 두 놈이 술을 사온 놈을 쳐 죽여버렸습니다. 이미 두 놈은 한 놈이 술을 사러 간 사이에 자기들끼리 황금을 나누어 갖기로 작당한 것이었습니다. 두 놈은 희희낙낙하며 죽은 놈이 사온 술로 축배를 들었습니다. 결국 두 놈도 독약이 든 술을 마시고 그 자리에서 죽었습니다. 짧은 이야기이지만 불의와 불법을 행하는 자들의 말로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잠언에서 분명히 말씀합니다. 사람이 악으로서 굳게 서지 못하거니와 의인의 뿌리는 움직이지 아니하느니라. 다른 사람을 속여서 이득을 얻는 자는 자기보다 더 큰 사기꾼에게 몽땅 털리게 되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죽여서 승리를 얻는 자는 자기보다 더 잔인한 자에게 죽임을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결코 악으로 굳게 서지 못합니다. 악을 행하고 거짓을 행하는 자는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결국 가장 비참하게 흩어질 뿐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후가 바알 숭배자들을 진멸하기 위해 아주 그럴듯한 계략을 베푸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팔 절부터 이십 절을 보면 예후가 뭇 백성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아합은 바알을 조금 섬겼으나 예후는 많이 섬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큰 제사를 바알에게 드리고자 하노니 바알의 모든 선지자와 모든 섬기는 자와 모든 제사장들을 한 사람도 빠뜨리지 말고 불러 내게로 나오게 하라. 모든 오지 아니하는 자는 살려두지 아니하리라 하니 이는 예후가 바알 섬기는 자를 멸하려 하여 계책을 씀이라. 예후가 바알을 위하는 대회를 거룩히 열라 하매 드디어 공포되었더라.
역성혁명으로 왕권을 차지한 예후가 전국에 내린 첫 번째 포고령은 바알 숭배자들을 소집하여 대회를 크게 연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알의 선지자와 제사장과 바알을 섬기는 자들은 한 사람도 빠지지 말고 사마리아에 있는 바알 신당에 모이라고 명령했습니다. 여러분, 그 명령을 들은 바알 숭배자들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너무 기분이 좋고 마음이 들뜨고 또다시 자기들의 전성시대가 왔다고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새로운 왕이 바알을 높이고 자기들의 위치를 높여준다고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실상은 무엇이었습니까? 예후가 바알의 대회를 크게 연 이유는 바알 숭배자들을 싸그리 모아서 전원 몰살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십일 절부터 이십오 절을 보면 예후가 온 이스라엘에 사람을 두루 보냈더니 바알을 섬기는 모든 사람이 하나도 빠진 자가 없이 다 이르렀고 무리가 바알의 신당에 들어가매 바알의 신당 이쪽부터 저쪽까지 가득하였더라. 예후가 예복 맡은 자에게 이르되 예복을 내다가 바알을 섬기는 모든 자에게 주라 하매 그들에게로 예복을 가져온지라. 예후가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과 더불어 바알의 신당에 들어가서 바알을 섬기는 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살펴보아 바알을 섬기는 자들만 여기 있게 하고 여호와의 종은 하나도 여기 너희 중에 있지 못하게 하라 하고 무리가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려고 들어간 때에 예후가 팔십 명을 밖에 두며 이르되 내가 너희 손에 넘겨주는 사람을 한 사람이라도 도망하게 하는 자는 자기의 생명으로 그 사람의 생명을 대신하리라 하니라. 번제 드리기를 다하매 예후가 호위병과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들어가서 한 사람도 나가지 못하게 하고 죽이라 하매 호위병과 지휘관들이 칼로 그들을 죽여 밖에 던지고. 세상 사람들은 이런 예후의 행동을 특정 종교를 탄압한 행동이라고 비난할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적인 관점에서 보면 바알 숭배자들은 하나님의 원수였고 혹세무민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거짓으로 이득을 취하는 자들이었고 음란으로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악을 통해서 자신들의 권력과 부와 영향력을 유지하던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바알 숭배자들을 처단하실 때 어떤 도구와 방법을 사용하셨습니까? 바로 예후라고 하는 아주 잔인하고 치밀한 인물을 사용하셔서 거짓 계략을 만들어 바알 숭배자들을 일거에 청소해 버리셨습니다.
이처럼 거짓과 악을 행하는 자들은 결코 그 거짓과 악을 통해서 굳게 서지 못합니다. 오히려 더 큰 거짓과 악을 만나서 처절하게 심판당합니다. 조선시대에 연산군은 무오사화와 갑자사화를 통해 수많은 선비들을 죽였고 국가의 재정을 유흥으로 탕진했습니다. 패륜적인 행위를 일삼았던 폭군 중에 폭군이었습니다. 연산군의 죄는 왕권을 남용하여 인권을 유린하고 국가의 기강을 무너뜨린 죄였습니다. 그런데 그 연산군 밑에서 온갖 수모를 겪으면서 기회를 엿보던 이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무신 세력이었던 박원종과 성희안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사실 그들은 연산군 밑에서 부역하던 자들이었습니다. 연산군을 등에 업고 나름 권세를 누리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자기들의 생존을 위해서 왕을 갈아치우는 반정을 선택했습니다. 결국 연산군은 하루아침에 왕위에서 쫓겨나 강화도로 유배되었고 화병과 전염병에 걸려 쓸쓸하게 생을 마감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짓을 따르고 불의를 행하고 양심에 반하는 길을 걸어가면 잠깐은 형통한 것 같고 잠깐은 세상을 다 얻은 것처럼 승리감에 도취될지 몰라도 결국은 더 큰 거짓과 불의를 행하는 자들에 의해 처절하게 심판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언제나 진리이신 하나님만 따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의를 행하고 양심에 부끄럽지 않은 길을 선택해야 합니다. 비록 그런 삶이 초라하고 보잘것없어 보여도 거기에 진정한 행복이 있습니다. 손경민 목사님이 쓰신 행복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 가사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일평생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진리로 든든히 서고 의로 굳건히 서는 가장 행복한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